너네 아이디 뭐야?
나 루, 어, 나 루디딕 했는데 이게 제대로 됐나?
흰동이, 흰동이 초대했어. 너 없어, 우리 서버에.
나 들어왔어.
초대 보냈어.
나 루디다. 루, 루디딕이네.
가자. 재밌겠다.
레디.
레디, 여기 이미지에 맞는 햄버거를 만드시면 됩니다.
어?
예.
어? 방금 맞지 않았나?
에? 배드라고? 에?
간다.
아, 내, 내 생각보다 속도가 좀 느리구나.
못하시니까 배드시죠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.
잠깐만. 못하시니까 배드시죠.
얘 왜 배드예요, 진짜?
세서요.
이해가 안 돼요.
아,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
아, 잘못했다.
이거랑 이거랑 이거.
아,
누가 일 등이야? 누가 일 등이야? 아, 아, 삼 등이야.
나 개못됐어.
아.
루디딕 잘한다.
어, 살짝 이런 거 슈게임 주니어 네이버에서 해본 적 있는 것 같아.
아니, 짬바 뭐 무시 못하나봐. 가로 세로 어려워, 루루야.
몰라,
진짜 레전드로 어려워.
맞아, 이런 거 어려워.
몰라 일단 해봐.
쉽지 않아.
뭔,
가보자.
나 이거 어떤 사람이랑 했는데 어떤 사람이 이거 다 채우고 나 하나도 못 맞췄어.
아, 이, 어, 아, 진짜 어려워?
개 어렵던데?
어, 어, 진짜 모르겠는데?
예?
<laughs> 어려워.
예? 예? 에? 에?
에잉.
맞네. 도우미님이 맞춰주는구나.
<laughs> 아니, 도우미가 맞춰? 백 일 동안 피해.
어, 나 이거 알 것 같은데?
백 일 호 아니야?
백일 호 아니야?
백일화. 아니네. 아,
백 일
백 일
백일호! 아!
호구나.
홍이네. 아.
어, 맞췄다.
아.
아, 이거 나,
나 볼래.
아, 잘못, 아, 어딘데!
아, 나 키보드 새로운 거라 적응이 필요하네.
아이로 썼어.
오타 쩔어.
신속한 하루 되세요.
진짜 웃다.
신속한 하루 되세요. 아, 안 돼.
아!
아, 씨.
아, 쓰고
아!
아, 키보드가 느리다.
있는데!
나 이거.
아니, 아니, 앞에 씹혔어, 슈!
아, 권투! 아, 아오. 아니, 왜 이렇게 오타가 나?
아니.
아니, 나도 했어. 나도 엔터 눌렀다고.
아, 경이라고 써버렸어.
아, 제발, 제발.
아, 이 타자 뭐야?
아, 이거,
왜 이래?
아.
아, 기본.
안.
되네.
응.
이게 뭐야? 어, 어.
연상되는 단어 이제.
오케이. 갑니다. 안 봐줍니다.
응. 뭐지?
헐?
아.
아, 잠깐만.
아니, 허스키인데 이 네 글자가
이름 뭐더라?
아,
아, 아
아!
사모예드구나!
사모예드 <laughs> 허스키인 줄.
사모예드야?
<laughs>
<laughs>
시베리안 허스키를 쓰고 싶었는데.
아, 이거 어렵다. 나, 나 몰라. 뭔데? 몰라. 나 연예인 몰라.
에스파.
에스파, 에스파는 나야.
에스파야? 아.
예?
연예인 문제 너무 많이 나와. 야, 너네 인싸라서 좀 잘한다?
뭐 이렇게 길어?
뭐 이렇게 길어? 임, 이, 누구지?
저게 누군데?
예?
박보검?
에?
아!
에?
아 잠깐만. 아! 아 잠깐만. 아 나 뭔지 알. 아 잠깐만 나 뭔지 알아. 아 야 기억이 안 나.
딴따란 따라따딴 따란
폭삭인가?
어, 폭삭인가 봐.
따따따라
아.
아, 폭삭이야.
따라따란.
아
아, 너무 맛있다.
<laughs>
폭닭이라 했네. 아.
어, 헐. 아.
아.
순간 기억이 안 났어. 아,
어.
아유.
잠깐, 아 잠깐만, 잠깐만. 어, 나 잠깐 기억이 안 나요.
아, 진짜.
잠깐만요.
아, 이걸 내가 보여주다니.
<laughs> 이 인싸들, 너는 다 가짜야. 이, 이 인싸 가짜들아, 너네가 오타쿠라고 하는 건 다 거짓말이야.
야, 미안한데 귀칼, 귀칼도 인싸야.
<laughs> 아 나 이거 몰라.
귀칼만 알고 자꾸 full name으로 쓰려니까 순간 생각이 안 나.
귀멸의 칼날 안 봐서 모른단 말이야.
이 가짜들, 니세모노들.
저 애니메이션을 안 봐요, 잘.
응?
예?
아, 걔 이름.
응? 아, 그,
딴따단 따라따라따라따라딴
잘 자요 아가씨. 그 아 그 그 부캐 아 기억이 안 나.
아. <laughs>
딴따단 따라따라따라따.
야, 이거 문제 엠지하다, 근데.
더블
어,
보너스래.
보너스.
보너스.
더블 보너스래.
아, 모르는데.
어?
어?
뭐야? 몰라.
아! 아!
맞나?
뭐 누구지?
아, 몰라.
아 김
아, 창렬.
김혜자.
그래서 창렬. 와, 바로 일 등 됐어.
와.
꼴찌에서. 꼴찌에서 일 등 됐어.
아니 눈이 부시게 나오고 창렬 나오길래 바로 그냥 똘빠가!
아 눈이 부 아하.
응? 뭐예요?
<laughs> 맛있는 건
<laughs> 정말
예?
내 참을 수 없어.
참을 수 없어.
뭐야?
누구든 말해보면
뭐야?
어, 이걸 몰라?
이렇게. 아, 콜라 뭐야?
다 몰라.
모르겠는데요?
쿠.
싫어?
응? 뭐예요?
따라따란 빠바바빠바빠바빰.
뭐지? 이게 맞나?
오. 와!
어, 아싸, 맞췄다. <laughs> 아싸.
에헤이 전통놀이죠.
아,
<laughs>
아하이.
전통놀이라니.
전통이죠.
이거 너무 엠지에서 어렵다.
아, 어? 얘야?
아닌가? 아닌 것 같은데?
응? 뭐야 이게?
뭐야?
이건 이건 맞나?
아,
뭐야? 그게 뭔데?
아, 파인다이닝.
파인 다이닝.
아, 아, 흑백 요리사. <laughs> 너무 엠지하다.
어 나도 흑백 요리사 치고 있었는데.
<laughs> 으르야, 너무 엠지하다.
아하이, 아하이.
<laughs>
어?
응?
에?
예?
허클?
이게 뭐야?
예?
뭐임? 이게 뭐야?
예?
진짜 뭐야?
예?
예 예? 예 이거 진짜 뭔 말이에요?
에? 뭐야? 모르겠어.
뭐 그 아이돌 그룹인가? 예?
예?
비트펠라 예?
이게 뭐야?
예? 이게 뭐예요?
<laughs>
도파민.
몰라.
뭐임?
저게 뭐임?
걸그룹, 걸그룹이라고?
이게 뭔데?
예?
저게 저게 뭐임?
걸그룹이라고?
걸그룹이라고? 저런 그룹이 있어 요즘?
음.
똘빠가!
아.
아, 아, 아.
아 야 야 이 사람 이름 잠깐만.
응? 아야 무슨 무슨
아, 걔 이름 뭐야?
이 아.
이름이더라?
아, 이름 뭐야?
에? 몰라? 이 사람 이름이 있어?
박 박 <laughs> 박만 기억나.
박박박. 박현빈!
박만 기억나.
<laughs> 나도 박현빈 생각 안 났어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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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박만 기억나.
진짜 박만기였나.
난 현빈만 기억났는데.
<laughs>
어? 응? 바르셀, 어?
어, 선수인가 본데.
왼발?
축구 선수인데?
아,
세 글자?
아, 아, 잠깐, 잠깐. 아, 뭐지, 뭐지, 무슨, 뭐지?
엥?
아!
레오 네리야.
<laughs> 아, 리오넬
와.
아니 이거 진짜 이건 솔직히 이거는 진짜 어이가 없다.
메시.
그니까 더블 보너스 레전드야.
<laughs> 어, 맛있다.
와 나는 그 또 이 등이야 그래도.
와, 돈 개 많이 벌었네.
어.
흰동 고생했어.
좋아.
그래 그래.
안녕.
우엉이도 고생했어.
어? 어, 그래, 그래.
아,
고생했어, 다들.
아르르도 고생했어. 뭐야 루디디가 언제 갔어?
몰라. 그냥 사라졌어.
빠퇴했어.
<laughs>
<laughs>
오케이 오케이.
가버렸어.
음, 안녕.
바이바이.
안녕.
안녕. 우, 나 hot girl. <laughs> 우, 나 hot girl. 킹 받지? 졸라 킹 받지?